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58장 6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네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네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리하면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네 공의가 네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 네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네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만일 네가 너희 중에서 멍에와 손가락질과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리고. 아멘. 오늘 본문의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예배와 삶의 모습이 어떤 것인지 알려주시는 말씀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크게 금식기도와 안식일에 관하여 다루고 있지만 사실은 모든 면에서 살펴보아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도의 삶은 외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쫓는 것임을 알 수 있지요. 사도 야고보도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고 엄중히 경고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은 외식이 아닌 우리의 말과 행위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쫓아 일치하는 삶을 기뻐하십니다. 사도 바울 시대의 종교 지도자들처럼 자칫 잘못하면 복음의 본질을 깨닫지 못하고 경건의 형식에 치우칠 수 있기 때문이죠. 이스라엘 백성은 형식적인 경건에 빠져 있으면서도 하나님께 자신들의 금식에 응답하지 않으신다고 불평을 합니다. 이러한 금식은 형식적이고 거칠애뿐인 경건이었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식 중에도 자신들의 욕심대로 행하였습니다. 서슴없이 약한 사람들을 착취하고 육신의 혈기대로 다투면서도 자신들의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기를 원했던 것이죠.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이 행하는 가식적인 신앙 행위는 우리 자신의 이기적인 욕심에서 비롯된 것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하나님에게서도 아무런 응답을 받을 수 없는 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 약자들을 보호하고 억압받는 자들을 자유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금식은 음식을 절제하고 통제하는 형식뿐만 아니라 우리 삶에서 이웃 간의 관계가 곧 하나님과의 관계와 직결되어 있음을 깨닫고 우리의 이웃들에게 항상 사랑의 관심을 가지고 돌보는 것을 포함하는 것이죠.
굶주린 자에게 먹을 것을 나누어 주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입니다. 간절함에 응답받는 금식 기도가 되는 것이죠. 금식이라고 하는 강력한 종교적인 은혜의 수단이라고 하더라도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을 구별하지 못하고 행한다면 울리는 꽹과리와 같이 아무런 유익이 없는 공허한 종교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복되고 형통한 신앙생활을 원합니다. 참된 형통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 안에서 우리에게 이루어짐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을 쫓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100일의 책임 말씀을 통해 날마다 생명 있는 말씀으로 우리를 가르치시고 깨닫게 하시며 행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을 쫓아 형통한 신앙생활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든 잠실과 아름다운 유래교회 성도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